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주일 오늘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육십이 절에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를 찾아가 무덤에 계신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 속이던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저들이 말하고 있는 저 속이던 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주님이 사람을 속이던 분이셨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고 죽게 한 사람들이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육십이 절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고도 전혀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들이 주님에게 이렇게 하고도 죽으신 예수님을 속이던 자라고 했는데 이것이 신앙 없는 자들의 특징입니다. 믿음 없는 자들은 못된 짓을 하고도 반성하기는커녕 잘못한 것을 잘한 것처럼 여기고 잘못에 잘못을 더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믿음에 믿음을 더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 아니라 나를 위해 다시 사셨다고 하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토록 하실 바를 다 하시고 희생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좋지 못한 말을 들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되 사람들로부터 못된 소리를 들어도 그러려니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들이 빌라도를 찾아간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육십삼 절에서 저들이 빌라도를 찾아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라고 하면서 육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또 속일 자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이 유대 지도자들이 믿지도, 믿지를 않았고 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조작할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 믿지 않고 미워합니다. 우리가 이런 중에서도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든지 우리를 싫어하든지 그런 것에 상관하지 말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들 유대 지도자들이 왜 빌라도를 찾아간 것일까요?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이 혹 부활하신다 하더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나오실 수 없게 하려고 빌라도를 찾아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육십이 절에 유대교 지도자들은 빌라도의 관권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저 속이던 자라고 하면서 또 빌라도의 힘을 빌리려고 한 것입니다. 며칠 전에 빌라도의 힘을 빌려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재미를 보고서 부활하심도 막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굴하게도 빌라도를 찾아가서 주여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부탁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도 않아야 하나 또 사람을 이용해서 내 좋지 못한 뜻을 이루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혹시 손해를 보더라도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부활주일에 이후에 더욱 이렇게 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속이던 자 그리고 제자들을 또 속일 자로 여긴 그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마디로 하면 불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육십이 절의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질해가고 예수님을 부활했다고 주장할 것이라고 하는 염려를 한 이유가 있었는데 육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고 하면서 말한 것입니다.
저들의 이 말에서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저들이 주님이 부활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익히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들은 믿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육십이 절에 유대교 지도자들이 주님이 제삼 일에 살아나신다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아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들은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훼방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부활의 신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저 속이는 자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없는 자의 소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부활하심의 믿음을 가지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믿음을 선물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들도 오늘 본문 육십이 절의 사람들보다 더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에 대해 주님의 시신을 도둑질하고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주장할 것이라고 여겼던 것처럼 우리들도 믿음이 없으면 이보다 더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나 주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은 주를 믿지 않을 뿐 아니라 사람들까지도 나쁘게 여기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하나님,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빌라도를 찾아가서 한 부탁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받아들여집니다. 이것이 육십오 절, 육십육 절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육십육 절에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이처럼 빌라도의 허락이 떨어지자 육십이 절에 유대교 지도자들은 서둘러 무덤을, 무덤 봉쇄 작업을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큰 돌을 굴려 무덤 출구를 막은, 막는, 막은 다밧줄로 그 돌과 무덤 출구 양쪽에 동여맨 후에 밧줄의 중심부와 돌과 무덤벽 사이에 얽혀있는 밧줄의 초나 흙으로 밀병을, 밀봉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출구에 조그마한 이상이 있더라도 그 인봉이 깨어지기 때문에 부정한 방법으로 헛소문을 면에 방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교 지도자들이 로마 제국의 추악한 정권의 인준하에 치밀한 계획하에 예수님의 무덤의 돌문을 인봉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런 모든 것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그 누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질하고서 봐라, 주님의 시체가 무덤에 없지 않느냐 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악한 사람들이 악하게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을 절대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악행이 하나님의 이름에 일에 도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육십이 절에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왜 빌라도를 찾아가서 그에게 주여라고 하면서 명령하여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라고 요청한 것일까요? 이유는 당시 유대인은 로마 제국의 허락이 없이는 독자적으로 군사 행동을 할 수, 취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그들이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의 시체 보존을 간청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들에게는 자치적인 능력을 인정받은 성전 수비대가 따로 있었지만 그 활동 범위는 성전에 국한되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이들은 자신의 힘으로는 미치지 못하니까 빌라도의 광권의 힘을 빌려서 못된 짓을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 된 우리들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이런 말한 것으로 봤을 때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기억하고 있었는데도 이렇게 못되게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또 뭘까요? 이것에 대해서 그들이 그 스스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소금이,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라고 했는데, 이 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들이 매우 두려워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어제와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리라고 하면서 무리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수군거리자 이런 무리들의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을 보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선 빌라도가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예수님을 인계받았는데 이것에 대해서 빌라도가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들의 시기와 미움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후에도 그치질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부활까지 했다고 하면 그 여파가 대단할 것인데 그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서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이 빌라도에게 얼마 동안 무덤을 지켜달라고 합니까? 육십사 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부탁한 것은 주님께서 평소에 자주 예언하시기를 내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셨으니까 만일 사흘이 지나도 부활하지 않는다면 예수는 한갓 사기꾼에 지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십이 절에서 유대 지도자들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수단을 동원해서 예수의 부활을 저지시켜서 예수님을 사기꾼으로 몰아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중에서 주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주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과도 같이 주님이 진리이심을 다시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부활의 조작을 막기 위해서 애를 쓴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공적을 세운 셈인데 무슨 공적을 세운 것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더해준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여러 방법으로 막으려 했으나 오히려 그것이 부활의 사실성을 더 확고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빌라도의 허락으로 그 누구도 예수님의 무덤을 인봉했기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저, 시신을 훔쳐가서 자, 봐라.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야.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확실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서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그 누구도 주님의 부활하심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고 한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도 주님의 부활하심을 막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의 권세가 이러하신데 로마 정부의 인봉이라든지 유대 지도자들의 인봉이 아무런 막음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우를 범치 말아야 합니다. 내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려고 막으려고 하는 우를 범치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왜 이런 사망 권세와 사람들의 훼방을 다 물리치시고 다시 사신 것일까요? 한마디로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하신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믿음이 헛것이 되지 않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우리들의 죄 가운데서 살지 않게 하시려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우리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한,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고 하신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를 완전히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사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에 부활주일에 다시 한 번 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이를 전파하는 더욱 소망과 소망의 복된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